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닭 북어찜을 해볼 거예요. 이 음식은 닭고기하고 황태하고 혹은 북어하고요. 그리고 다시마가 들어가는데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주 맛이 기가 막히게 좋은 그런 음식이랍니다. 닭 북어찜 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보여드릴게요. 여기 닭이에요. 닭이 지금 500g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토막을 쳤어요. 토막 쳐진 닭을 사오면 편하시겠죠? 그 다음에 다시마 미리 제가 물에다 담궈 놨어요. 다시마를 젖은 면보 가지고 티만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물에다가 담궈서 이렇게 불렸어요. 요거 한 30분 정도 불리면은 충분히 이렇게 불어요. 다시마가 국물만 내는 게 아니라 부재료로 들어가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미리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황태를 썼어요. 그래서 물을 한 컵 반 정도 넣어가지고 중간 불로 해가지고 3분의 2컵이나 그 정도 되게 국물을 만들어 놨고요. 요거 국물하고 다시마 국물하고가 육수로 쓰일 거예요. 그리고 건고추죠. 건고추가 기름하고 만나면은 굉장히 구수한 맛을 내요. 그래서 칼칼하고 구수한 맛을 주는 홍고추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보재기에 소중하게 꽁꽁 싸놓은 거, 지난번에 제가 황태 찹쌀 양념구이 할 때 황태 손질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생략하고 제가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보통 북어 같은 경우 이거보다 좀 작아요. 얇고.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한 마리를 준비하시는데 저는 여기 좀 큰 편이라서 반 마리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가 재료가 되는 거예요. 거의 같은 비율로 닭고기가 물론 제일 많지만은 요것도 못지않게 들어가서 같이 어우러져서 맛을 낼 거예요. 우선 닭을 먼저 밑간을 해둘게요. 여기 보시면은 갈비살 부분에 이렇게 피떡 같은 게 있어요. 요런 뼈 사이사이에 저는 지금 손질을 해놨는데 그런 거를 아주 잘 씻어내야지 잡내가 없어요. 누린내도 없고 맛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절대로 그냥 두지 말고 잘 씻어내줘야 돼요. 피떡 같은 게 붙어 있으면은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 떼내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준비해 놓은 거를 밑간을 좀 할게요. 미리 간이 조금 배라고 요거 깨끗이 손질해서 씻어서 물기를 좀 뺐어요. 요게 닭고기가 500g이에요. 보통 반마리 분량이에요. 그래서 한 작은술 소금을 밑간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후추, 이게 닭고기가 조금 많이 냄새가 난다 싶으시면은 우유에다가 한번 헹궈서 쓰시는 거 아시죠? 조물조물해서 헹궈서 쓰셔도 되는데 오늘은 괜찮아요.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간이 배도록.
자, 이렇게 간을 해뒀어요. 그 다음에 황태를 썰어요. 황태도 거의 고기하고 비슷한 크기가 되게 3cm, 3.5cm 정도 길이로 이쪽 옆으로 넓으니까 이 정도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밑으로 가면 조금 더 크게 놔둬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부재료 다시마예요. 불리면 이렇게 진이 쭉 나와요. 저는 이런 거를 조금 잘라내고 쓸게요. 국물로 쓰고서는 버리는 게 아니고 음식 안에 있을 거라서 좀 이쁘게. 이게 굉장히 미끄덩거려요. 삐뚤어지면 삐뚤어진 대로 괜찮아요. 이렇게 미리 썰어 놓은 것도 있어서 같이 준비를 해 놓을게요. 끈적끈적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고추를 가위로 하시는 게 좋아요. 가위로 잘라내고 약간 어슷 썼는데 이 안에 씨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이렇게 하면 거의 빠져요. 덜어덜어 남기도 하는데 빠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가위로 한 폭이 1cm 정도 되게, 너무 얇지 않게요. 고추 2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놨어요. 이제 찜 양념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는 특이하게 조청을 쓰거든요. 옛날에 왜 덩어리진 갱엿 있잖아요. 그걸 녹여서 했었어요. 이 음식도 민가에서 있었던 음식이 궁으로 들어간 예인데요. 그때 갱엿으로 써서 물에다 녹여서 썼어요. 지금은 제가 조청을 준비했는데 3큰술이에요. 요거 3큰술 넣고, 국물은 아까 제가 북어 대가리라 그러니까 자꾸 <laughs> 좀 그런데요. 북어 대가리 우린 물 반 컵 정도. 이게 맛있게 우려져서 반 컵 조금 더 넣을게요. 다시마 우린 물 한 컵. 요거 지금 반 컵짜리거든요. 요걸로 2개 넣을게요. 자, 일단 요걸 좀 녹여 볼게요. 냉장고에서 꺼내놨더니 노글노글해졌어요. 그래서 금방 풀어지네요. 그리고 나머지 반 컵짜리이기 때문에 요거 제가 2개 넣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간장으로 간을 할 거예요. 진장이에요. 진장 4개. 4개 넣고요. 그 다음에 다진 파 3큰술이에요. 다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그게 절반 마늘 넣을게요. 하나 반, 마늘의 절반, 생강 반 정도 넣으시면 돼요. 조청이 들어가긴 했지만은 설탕의 단맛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설탕 좀 넣을게요. 하나예요. 그리고 깨소금도 한 큰술 그렇게 하고 참기름도 한 큰술 넣고요. 마지막으로 후추. 이렇게 해서 찜 양념 만들어 놨어요. 그럼 이제 일단 닭고기를 지질 거예요. 모두 들고 불 있는 데로 가볼게요. 자, 이제 팬에다가 불을 놓고요. 그리고 식용유를 3큰술 정도 조금 넉넉히 넣어줘요. 그런 다음에 아까 썰어 놓은 고추 넣었어요. 무쇠팬이라서 달궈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렇지만은 달궈지면은 세지니까 그 불 조절 잘 하셔야 돼요. 너무 세지 않게 해서 은근히 좀 우러나게. 고추가 잘 타기 때문에 기름 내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빨간색이 맛있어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색깔이 많이 안 났을 때 몇 개는 꺼내 놓을게요.
자, 이 정도만 꺼내놓고 지금 건고추에 구수한 맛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럴 때 고기를 넣어요. 근데 아까 고기를 제가 충분히 물기를 제거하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기 있으면 굉장히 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물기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지질 거예요. 이 과정은 동물성 기름을 식물성 기름이 빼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맛도 좀 주는 것도 있지만은 그래서 기름을 좀 넉넉히 두른 거예요. 껍질 안에 있는 기름을 빼내는 과정이거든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지지는 거예요. 한 번 정도 뒤집어서. 제가 쓰는 게 이 베카 무쇠팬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셔요. 이 팬이 어디 건지. 그래서 제가 베카하고 접촉을 해서 이번에 냄비 세트 요거를 협찬을 받았어요. 이게 냄비가 하고 3개 정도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한번 찜을 해보려고요. 무쇠 같으면은 길들이고 많이 무겁고 그러는데 요거는 쓰기가 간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쓰고 있었는데 마침 베카 측에서 이런 거 협찬을 해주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저도 처음 해봐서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지만은 아무튼 프로모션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런 거 협찬도 받고 신기해요. 좀 고맙습니다. 지금 처음에 부었던 기름보다 많아지고 있어요. 기름이. 물기를 많이 잘 제거를 했기 때문에 기름이 별로 안 튀는데 아니면은 굉장히 사방으로 막 튀어요. 그럴 때는 얼른 키친타올이라도 가지고 덮으시면 돼요. 근데 또 이거 덮어놓으면은 밑에가 얼마나 있는지를 몰라서 자꾸 들춰보기는 해야 돼. 이게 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찜이라서 이 무쇠솥에 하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이따가 해봐서 완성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아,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엄마가 수업을 하면은 이때부터 벌써 맛있겠다. 그냥 먹어도 <laughs> 맛있겠다.
진짜.
중간에 이렇게 기름을 한 번씩 닦아주셔도 좋아요. 다 구워진 거는 이렇게 체에다가 건져서 기름기 빠지게 건져 놓을게요. 무쇠팬은 불 꺼도 계속 좀 남아있으니까 열기가 좀 미리 끄셔도 괜찮아요. 꺼내가지고 자, 이제 여기 무쇠 냄비예요. 크지는 않아요. 이게 4인용 가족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워낙 조그만 거를 좋아해서 되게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다가 닭고기, 지져놓은 닭고기 넣으시고요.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다시마 있죠. 그거는 아직 넣지 마세요. 간을 잘 빨아들이니까. 그렇게 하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있죠. 양념의 3분의 2 정도를 넣어요. 양념을 조금 남기고 넣고 이제 찜을 하는 거예요. 냄비가 딱 좋네. 크기가 보기에는 되게 작아 보여갖고 작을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해서 간이 배게 조금 끓일 거예요. 무쇠가 원래 시즈닝을 해야 되잖아요. 뭐냐면 기를 들여야 되잖아요. 불 달군 데다가 놓고 기름 먹이고 또 달구고 닦고 그런 거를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러지 않아도 쉽게 쓸 수 있게 하려고 특수 코팅을 했대요. 그래서 편하게 이렇게 쓰기는 하는데 제 생각에는 좀 단점이라면은 그냥 일반 무쇠는 좀 거칠은 솔로 막 씻어도 괜찮은데, 요거는 그래도 아무리 특수 코팅이라 그래도 코팅을 했다 그러니까 거칠게 다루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쉽게 하면서도 무쇠의 효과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편하기는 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불을 너무 세지 않게 해놓고, 찜 같은 거는 늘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간이 안으로 벨 정도가 되면은 퐁퐁퐁퐁 끓는 움직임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정도로 불을 줄여놓고 찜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간이 좀 밴 다음에 북어하고 나머지 양념하고 넣어가지고 할 거예요. 좀 뚜껑을 덮어 놓을게요. 이쁘다. 자, 이렇게 물이 반쯤 줄었어요. 그럴 때 아까 썰어 놓은 황태요. 황태도 넣고, 그 다음에 고추 해놓은 거 있었죠. 고추도 몇 개 놔둔 거 넣고, 그리고 나머지 양념 마저 넣어서 이때부터는 뚜껑 열어놓고 찜하세요. 처음에 닭고기에 간이 배게 하려고 닫아놓고 끓였는데 이때서부터는 물이 빨리 증발할 수도 있고, 지금은 이렇게 제가 냄비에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디 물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국물이. 그러니까 그만큼 간이 쏙 안으로 벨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이따가 두고 봐야지 되겠네요. 맛은 어떨지. 황태 지금 요거는 조금 좋은 거라서 이렇게 안 부서지는데, 북어 작은 거 하면은 잘 부서져요. 그러니까 북어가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너무 많이 휘젓지 말고 조금 밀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졸여주시면 돼요. 국물이 조금 남을 때까지 더 졸여주도록 할게요. 자, 거의 물이 졸아들었어요. 이게 무쇠 냄비기 때문에 끝까지 졸아들게 기다리지 마시고 미리 끄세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제 가져가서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담아 볼게요. 이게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맛을 봐봐.
음, 음.
간이 좀 깊이 밴 것 같지 않아? 속살까지, 그치?
간이 진짜 잘 배었고, 닭도 되게 부드럽고, 진짜 간이 깊이 잘 뱄네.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그게 다른 것 같아. 그냥 일반 냄비에 했을 때랑 무쇠 솥에다 했는 거랑. 자, 이렇게 해서 짭조름하니 맛있는 닭북어찜 완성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